당신의 사연을 시로 읽어드립니다. 사시코입니다. 김광섭 시인 오마주 성북동 비둘기 2021. 번지를 잃은 새는 자신의 집을 찾아 이곳 저곳을 돌아다닌다. 평화의 상징은 이미 잃은 지 오래지만 오늘 밤을 쉴 집 하나를 바라며 아린 날개를 힘겹게 편다. 한참을 날아다니다 볕이 잘 드는 곳, 꽤 좋은 소나무 한 그루를 발견한다. 이제 이곳에 둥지를 짓고 내 집에서 쉴 수 있겠지? 근처 산으로 가 좋은 나뭇가지 하나를 주워온다. 그 가지를 쌓는다. 부리가 아프지만 다시 나뭇가지 하나를 주워온다. 그 가지를 다시 쌓는다. 근데 이 망할 소나무가 가지 주워오는 동안 더 높이 자라 있었다. 내 날개 부러지도록 날아도 오르지 못할 높이로 지는 고고하다며 더럽게 꼿꼿이 서 있구나. 비둘기는 오늘 밤도 둥지를 틀지 못한 채 제 집도 없이 또다시 쫓기고 있다.